방송생입니다. 제가 오늘은 파쿠르를 할 건데, 파쿠르라는데요. 한번 네, 뭐죠? 가와나씨인가요? 네, 일단 가시죠. 네, 이게, 이게 로블록스인데요. 파쿠르. 잠깐만요. 어, 떨어졌어요. 네, 다시 <gasps> 엄청 빨리 들어오네요. 네, 가보시죠. 네. 아, 그 다음에 영상, 이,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안 그러면 혼납니다. 그 유튜버도 구독 취소할 거예요. 무조건 구독해야 돼요. 네, 저가, 저가 이제 이네요. 이거. 저가 가와나씨인가요? 네, 일단 빨리 가보시죠. 까지 갔습니다. 네, 사, 사까지 왔거든요, 저가. 아, 엄청 빨리 태어나네요. 근데 엄청 빨리 태어납니다. 슝. 오까지 왔, 저가 이제 육까지 왔어요. 육. 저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칠까지 왔습니다. 레고 블럭이네요. 물고기입니다. 물고기가 아주 쉽네요. 아, 그 다음에 이거 로블록스입니다. 구까지 왔어요, 저. 오늘은 삼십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두두두. 이번엔 별이 되었다고 나왔네요. 오, 빨리 이렇게 태어나네요. 그래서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요렇게. 어, 저 어디 갔죠? 몇까지 갔냐면 이십오. 와, 이렇게인가요? 이렇게네요. 가와나씨. 네, 왔습니다. 이십, 십이까지 왔네요. 좁은 계단.
네, 저거 나왔습니다. 네, 십까지 왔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형 앙팡 아이들도 구독해주세요. 저는 앙팡 동생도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저입니다, 그거. 따, 따, 따. 네, 십오까지 왔거든요, 저가. 맞아. <gasps> 어려운 거 나왔습니다, 이제. 네, 십구까지 왔고요. 네, 이거 끝까지 가야 됩니다. 알코소코스입니다, 저희 별명. 네, 이쪽까지 왔어요, 저가. 십구. 너 어디까지? 여러분도 이제 로블록스가 재밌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깔아보세요. 자꾸 콧물이 나네요. 비염이에요, 저가. 걱정 많이 해주시고 저 좀. 아, 그 다음에 댓글로 재밌는 그거를, 그것 좀 정보 좀 부탁드립니다. 네. 조이스틱까지 왔어요. 네, 저희 앞, 저희 어떤 사람이 불렀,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해버렸습니다. 네요. 방에서 하겠습니다. 시끄러우니까. 네, 왔어요. 이십이까지. 어, 잠깐만요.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 가와나 씨가 또 보이네요. 이십삼. 근데 안 돼요. 첫, 한 세 번째로 되겠습니다. 네. 이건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 로블록스 문의입니다. 이십오.
이십육, 아니, 잠깐만요. 이십육까지 왔어요. 네, 이거 엄청 많이 가야 되는 것 같은데요. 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아, 이십육, 얼만큼 떨어진 거예요? 뭐죠? 설정. 이렇게 됐습니다. <gasps> 잠깐만요. 저는 또 누구예요? 죽었는데. 뭐죠, 대체? 아이, 오, 드디어 됐습니다. 렉이 많이 걸리네요. 아, 저는 이십팔까지 왔습니다. 네, 댓글로 이 로블록스 재밌는 거 하시면 다 바로바로 하겠습니다. 아, 뭐죠? 아니, 뭐예요? 뭐죠? 뭐죠, 대체? 어이, 뭐예요, 대체? 아, 네. 오! 이십, 아니. 이게 뭐죠? 로블록스 이거 좀 이상합니다. 이, 오, 이십구. 아, 이거. 아, 역시. 노란색일까요? 헉! 빨간색? 아, 뭐 하늘색 같아. 노란색, 하늘색, 빨간색, 노란색. 아, 하늘색인가? 빨간색 같은데요? 아, 빨간색. 네. 이쪽까지 왔네요. 빨리 올려요. 네. <gasps> 삼십일까지 왔습니다. 안 돼. 네, 삼십이. 어.
네, 삼십삼. 근데, 네. 쭉쭉 갑니다. 네. 저희 형아, 어떤 사람이 저희 형아를 부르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너무 어려워요. 네, 맞습니다. 삼십육. 가면 되는데요. 네. 네. 거의 다 써요. 네. 사십. 또 어렵습니다, 저건. 네, 어떤 사람이 방문을 열어버렸네요. 네, 다시 닫았습니다. 이거 너무 어려워요. 어, 잠깐만요. 이거, 아, 이쪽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저거. 이게 깐깐한 아저씨요. 오! 한 방에 깼어요. 네, 네, 이거 왜 유리로 한 거죠? 너무 쉬운데요? 트위터 사십삼. 네, 저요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십사. 해적 고리네요, 이제. 해적 고리. 네. 이렇게 점프해서, 아. 점프해서 가야 됩니다. 아.
어, 네, 맞습니다. 사십육. 거절. 사십육. 사십칠. 보고. 안 돼! 저쪽에 직각콩나무가 보입니다. 안 돼. 네, 거의 이제 한 바퀴만 더 굴면 직각콩나무가, 네, 이렇게, 이렇게, 사십구, 호잇, 호잇. 네, 오십, 오십일, 안 돼. 네, 오십이, 안 돼. 너무 엄청 빨리 뛰어나네요. 그래서 그런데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 어이. 어. 네, 오십육, 오십칠. 와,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네, 마지막까지 응원 좀 해주세요. 네, 거의 다 왔습니다.
네, 오! 육십일. 너무 쉽습니다. 저, 저, 저 뭐예요? 뭐는 뭐예요? 어, 뭐예요? 와, 드디어 제 콩나무 보이죠? 와! 드디어 육십사. 와, 드디어 가와나시야. 미안하다. 어, 뭐죠 이게? 어. 오! 오! 올라갈래. 와. 네. 파쿠르 다순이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앙팡동생 구독 좀 해주세요. 구독한 사람은 제가 또 구독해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은 오늘 영상 마칩니다. 안녕!